내란죄를 저지른 대통령 체포가 불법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정말 그럴까요? 헌법과 법률을 한번 살펴봅시다. 헌법 제팔십사 조를 보면, 자, 대통령은 재임 중 내란죄와 외환죄를 제외한 다른 범죄에 대해서만 소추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. 즉, 내란죄를 저지른 대통령은 재임 중이라도 체포와 처벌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죠. 또 계엄령을 선포해서 권력을 유지하려는 시도는 헌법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. 헌법 제칠십칠 조에 따르면 계엄은 국회 승인을 받아야 하고 국회는 이를 해제할 권한이 있습니다. 계엄령을 남용해 내란죄를 저질렀다면 이는 곧 법과 헌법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입니다. 헌법 제십일 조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말합니다. 대통령도 예외가 아닙니다. 내란죄는 국가와 국민에 대한 중대한 배신 행위로 반드시 처벌받아야 합니다. 대통령이 내란죄를 저질렀다면 체포는 불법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할 법적 절차입니다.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. 헌법과 법률 아래 누구도 법 위에 있을 수 없습니다.